맛이 어떤 것 같아?
음.
최고야? 롯데리아인데 자, 오늘 먹을 건 패밀리팩 이렇게 되어 있고 13,600원짜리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신선치킨, 햄버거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서랑 먹어봅시다. 치킨은 식물성 이렇게 설명되어 있고, 자, 이것도 오늘 많이 가죠.
벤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롯데리아에서 구입한 패밀리팩 제품 되겠습니다. 가격은 13,600원에 캔콜라 2개 제공하고 있고요. 소스 데리야끼 소스, 그 다음에 머스타드 소스, 그 다음에 콘샐러드 퍼먹는 거 들어가 있고, 콜라 2개 주는데 이건 뭐 그냥 펩시 돼 있어서, 이 당류가 얼마야? 자, 당류 보시게 되면 27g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어가는 게 2개가 들어가 있네요. 자, 요렇게 들어가 있는 팩에 들어가 있는데, 연서 밑에 있어 삼촌도 다 먹을게. 우와, 맛있겠다. 연서 삼촌이 맛있는 거 다 골라 먹어도 되지 그러면?
아, 싫어.
아니, 먹는 거 안 찍어. 자, 저 치킨 먹는 건 싫어하셔서 안 찍기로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들어가 있는데, 치킨 4조각 들어가 있고요.
삼촌, 난 이걸 봐야 하는 거 삼촌도 알지?
짱구만 틀어놔. 그 다음에 치킨 휠레 2조각, 화이어윙 2조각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야? 요게 아마 그 치킨 휠레인가? 이거 뭔가 좀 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2개. 이거 뭐야? 이건 저기 몸통 같은 거 2개 들어가 있고요. 날개 하나, 그 다음에 닭다리 하나 들어가 있는데, 우리 연서 뭐 대부분 줄 거고요. 저는 가시마 줄게. 자, 그릇 어딨냐? 그릇 갖고 와라. 자, 삼촌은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다리 타도 먹어. 요거 하나, 요거 먹고, 연서는 그거 먹어. 자, 대신 요거서 같이 먹어.
어?
같이 먹어. 연서 먹는 건 안 친다고 삼촌이. 자,
아, 이거랑 이거랑 봐.
이거랑 같은 거 아니야? 이게 좀 크다. 너무 맛이 많이, 많이 먹잖아. 자, 우리 연서 뭐 보통 이게 후라이드 치킨은 잘 안 사주고 훈제 치킨이나 뭐 이렇게 그런 것만 사주는데, 형 소스도 있어.
응. 아, 소스. 난 이렇게 마.
자, 이거 이건 저거 떠먹는 거야. 그 다음에 연서 이거 데리야끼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어.
난 안 찍어 먹어.
그거 알아서 하세요. <laughs> 자, 데리야끼 소스, 그 다음에 머스타드 소스 넣고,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응.
예, 인사 한번 하고, 인사 한번 하고.
네. 안, 안, 안.
예, <laughs> 방송을 거부하셔서 싫어한다는 건 뭐 하는 거 알아서 하는 거고요. 자, 하여튼 요게 화이어윙 같은데요. 자, 그냥 그 저기 뭐 버팔로윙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좀 그런 느낌이죠. 뭐, 자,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 우리 연서 이제 오늘 이제 방학 마지막 날이라서, 마지막 아이로서 기념으로 말도 잘 듣고 책도 잘 읽어서.
근데 머스타드 소스는 좀 별로다.
누군 저번엔 방학이 겨울 4월이 끝나는 사람을 있잖아. 겨울 방학.
있어? 약간 좀 후추 맛 때문에 살짝 좀 매콤하고요. 근데 맛있다. 맨날 <laughs> 그 전자레인지다가 버팔로윙 해서 먹다가. 연서, 닭다리 맛있어?
응?
닭다리 맛있냐?
뭐가?
닭다리 삼촌 주면 안 될까?
음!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냥 한 마리 거 살라고 하다가 그냥 이렇게 골고루 있는 걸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음.
연서 이제 앞으로 3학년 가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음.
다이어트도 더 열심히 할 거지? <laughs> 말은 잘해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뭐야? 요게 아마 그 치킨 휠레인가? <laughs> 자, 그건 것 같고요. 뜯어보시게 되면 살코기 들어있는 부분이어서 데리야끼 소스보다 조금 머스타드가 나을 것 같은데요. 좀 데리야끼. 그냥 뭐 닭가슴살 튀김 느낌이고요. 바삭함은 좀 덜하다. 자, 머스타드 소스 찍어서 자, 먹어보고요. 그래서 여기 숟가락 아까 있었는데, 자, 이거 콘샐러드도 해서 드시면 좋죠. 자, 근데 이거 한 입만 먹어봐봐.
음.
질색을 하네. 뭐 어렸을 때 뭐 야채하면 뭐 그냥 <laughs> 질색을 하죠. 뭐 어렸을 때는 뭐 콩도 안 먹고 이거저거 안 먹겠는데, 우리 애들도 잘 먹는 편인데 콩도 잘 안 먹는데 오늘 아침에는 김치볶음밥 해주는데 거의 콩밥 수준이었는데 <laughs> 잘 모르고 먹더라고요. 자, 요거 닭쪽인데 역시 바삭하고 좋습니다. 그냥 소스 없이 먹어도 괜찮네. 14,600원이 좀 저렴한 가격은 아니긴 한데 그냥 뭐 고기도 부드럽고 겉에도 바삭하고 바로 튀긴 거 가가지고요. 이거 매장에서 주문하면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잘 드셔 우리 연서. 치킨만 하면 그냥. 자, 뭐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자, 매장에서 한번, 매장에서 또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죠. 저희는 가까워가지고요. 사온 지 지금 뭐 한 5분도 안 됐네요. 근데 소스보다는 뭐 그냥 드시는 것도 그냥 간간해서 좋을 것 같고요. 아까 그 뭐지? 화이어윙은 조금 후추 느낌 그런 것도 매콤했는데, 그건 좀 매콤하지?
응.
어? 화이어윙은 좀 매콤하고요. 일반 뭐 후라이드 쪽은 그냥 드시면 좀 싱거운 느낌? 이게 한데 뭐 그냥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여튼 이렇게 골고루 해서 드실 수 있는 패밀리팩 13,600원짜리고 칼로리는 무려 1696kcal랍니다. 콜라는 포함됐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런 제품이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어서든지 새학기 열심히 다니세요.
응.
<laughs> 목말라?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